안녕하세요, 테일입니다. 제가 이제 레벨이 백십칠인데 여기서부터는 진짜 왼종일 사냥해도 경험치가 안 오르네요. 한 마리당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 하, 끔찍해요. 업적도 돌아가면서 다 깨서 무려 골드가 <laughs> 예, 삼 일 동안 이천이백만 골드를 모았습니다. 아우, 굉장해요. 그 정도로 경험치가 안 오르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이번 영상에 찾아온 이유는 여러분들이 조각사에 대해서 많이 물어들 보세요. 조각사 스탯 뭐 찍어야 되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에서 이 스탯이란 개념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스탯을 그냥 여러분들 원하는 거를 찍어도 진짜 상관이 없다. 진짜 막말로 all 지능, all 지혜 이런 거 아니면 all 매력 이런 거 아니면은 어떻게 찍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힘과 민첩을 일 대일을 주고 그 체질을 영 점 오를 줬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키워도 딱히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스탯이 영향이 있다면은 피케이에서 영향이 있지, 그 사냥 이런 거 육성하는 데는 전혀 영향력이 없어요. 전혀 영향력이 없는데 제가 전에 말했죠. 전 영상 보세요. 전 영상을 보면은 알려드리는 건데 레벨 차이가 나면은 피케이에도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예, 레벨 십, 이십 이 구간에서는 그냥 안 달아요. 안 달아. 여러분들이 아무리 고강을 껴도 레벨이 깡패예요. 예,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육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육성을 해야 되니까 이 스탯에 육성에 도움이 되는 스탯을 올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그 미-, 올 민첩에서 초기알에서 힘을 찍었어요. 이 왜 찍었냐? 이 힘이 무게를 올려주는데 이 무게가 체감이 돼요. 여러분들 근접 공격력 올라가는 거 체감 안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공격력을 올리려면은 힘을 찍어야죠 이러잖아요. 아, 되도 않는 소리예요. 그냥 무게가 체감이 되고 힘은 체감 하나도 안 돼요. 예, 이거 가지고 뭐, 뭐 한 방에 안 죽는 애가 이만큼 남았던 애가 죽는다, 이 정도 차이는 나올 수 있지. 이 정도 차이는 나올 수 있는데 그 차이 말고는 딱히 안 나와요. 예를 들어서 뭐 세팅이 전부 다 공격력 증가 세팅이다 이러면은 여기서 영향을 줄 수 있죠. 공리로 돼가지고 올라가니까. 예. 그런 거에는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면 딱히 이거를 찍음으로써 사냥이 엄청 수월해진다? No. 사냥이 수월해지는 이유는 무게가 증가해서 여러분들이 팔 잡템이 늘어나서입니다. 예. 그게 더 유용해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금을, 그러니까 현질을, 예, 현질은 표현 좀 그렇고 과금을 안 하셨다면은 그 무게가 많이 나실 거예요. 나비를 쓴다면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무게 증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뭐 가방 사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이 가방은 용도가 딱히 없어요. 예, 이 가방 좋은 거 같잖아요. 안 좋아요. 그리고 이 가방을 그 갈아서 이 옵션석을 주거든요. 갈면은 이 옵션석을 줘요. 제가 이거 뭐 출석해서 받은 건데 여러분도 아마 받으실 거예요. 어. 딱 그 정도 용도지 딱히 메리트가 없습니다. 전 이 가방이 되게 좋은 건 줄 알고 강화를 했는데 아유, 골드 아까워 죽겠어요. 예, 절대 강화하지 마세요. 이거에 대한 거는 다음 영상 템 세팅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탯은 힘을 찍어주는 게 여러분들이 무게가 증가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고 다닐 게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힘 스탯이 좋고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게 공격력이라고 생각하세요. 공격력을 메인으로 보는 게 아니라 무게를 메인으로 보셔야 돼요. 엄청 커. 사냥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이 무게에 대한 그게 커요. 그리고 나중 가면은 여러분들이 언젠가 이런 던전에 오실 텐데 이 던전이 정말 거지 같은 게 맵이 계속 바뀝니다. 맵이 계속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냐? 이 제가 밝혀놓은 맵이 다시 어두워져요. 다시 어두워지고 이 포탈 위치도 바뀌어요. 근데 퀘스트 반복회를 완료하려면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다시 올라와야 돼. 그럼 어떤 사태가 발생하냐? 제가 이걸 완료해봐야 구만 정도밖에 경험치를 안 먹거든요. 구만이면 한 사십 마리, 오십 마리 잡으면 메꿔지는 경험치란 말이에요. 거기 갔다 오는데 오십 마리 잡습니다. 예, 그래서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최대한 많이 잡템을 들고 나와야 여러분들이 파는 양이 늘죠. 이게 지금은 여러분들이 초반이라서 업적을 안 깬 게 되게 많잖아. 이런 업적들 깨면서 돈을 모을 텐데 나중 가면은 결국에 전리품으로 돈을 법니다. 전리품으로 돈을 벌 거면은 예, 당연히 무게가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힘 스탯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스탯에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뭘 찍어도 상관없어요. 막말로 여러분들이 민첩 칠십 찍고 all 힘 주든 all 체를 주든 상관없어요. 이거에 영향을 주는 건 피케이에서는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사냥에는 영향을 못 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피케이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사실상 그냥 일단 고강 찍고, 피케이는 고강이 답이에요. 고강과 레벨. 예. 고강인 사람들은 사냥이 빨라. 이런 팁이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민첩 칠십만 주시고 힘을 찍으세요. 민첩 칠십을 주는 이유는 이제 전설 무기를 끼시려면은 제한이 칠십이에요. 민첩 칠십이 되셔야지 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끼려면은 민첩 칠십을 기본적으로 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나중에 자기가 전설 무기를 먹었는데 all 힘 찍었다가 초기화를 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민첩 칠십을 주고 all 힘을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사냥하는데 좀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자신이 좀 더 좋은 펫을 쓰고 싶다 그러면은 매력을 찍어줘도 상관없어요. 뭐 케이크를 먹이고 해서 뭐 좀 더 뭐 바실리스크를 뽑는다든지 그 몸빵을 세운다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매력 투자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체감 그렇게 안 돼요. 이 힘 일당 무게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올라요. 예, 그 정도 차이니까 그렇게 스탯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본인이 원하는 만큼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만약에 추천을 한다면은 힘을 추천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무게가 증가하니까 여러분들이 사냥하기가 편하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스킬인데요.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생각이 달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스탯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잖아요. 근데 스킬은 저는 자유롭다고 생각 안 해요. 예. 물론 다른 의견이 나올 수 있어요. 다른 의견이 나올 수 있는데 그치만 저와 제 기준에서는 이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기준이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속 스킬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속 스킬을 보면은 신검 합일, 민첩 일당 영 점 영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회피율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피케이를 하실 거면은 민첩을 해주세요. 올 민첩을 가셔야 돼요. 이런 경우에. 근데 피케이 안 하실 거잖아요. 안 하실 거면 일도 투자하지 마세요. <laughs> 필요 없어요. 이거 하시는 분들은 막 조각상도 회피 주고 막, 어? 옵션 속도 회피 주고 막 여-, 이것저것 테스트를 하고 계셔요. 근데 이게 또 명중률 비례해서 또 회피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직 검증된 게 없잖아. 그런 템 세팅이 완벽하게 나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찍지 마세요. 적어도 초보자분들이 찍을 단계는 아닙니다. 제 기준에 여기서 초보자는 레벨 백 밑으로는 다 초보자예요. 예. 가죽 방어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당 영 점 일 퍼센트 올라요. 이 게임 전 영상 보시면 아시죠? 방어구, 방어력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이것도 피케이예요. 근데 피케이조차도 방어력이 의미가 없어. 고강이 두 대 치면 막 죽고 그래. 결투장 보면은 동렙 때 사람들 세네 대 치면 끝나요. 필드 피케이에서나 의미가 있는 거지. 왜냐면 거긴 포션이 있잖아. 그래서 의미가 없습니다. 예, 찍지 마세요. 일도 투자하지 마세요. 단검 전문가. 하, 저, 여기에 있는 책을 돌려받을 수 있다면, 예, 돌려받고 싶습니다. 예, 정말 미미해요. 효과가. 효과가 힘 일 스탯만큼 미미합니다. 예, 그 정도 수준이에요. 일 렙당. 절대 찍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다른 게임 하시다 오셔가지고 패시브는 항시 적용이기 때문에 이거 먼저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이거 선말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게 초급 오인 거는요, 원래 일이었는데 얼마나 체감이 되나 한번 보자 하려고 찍어봤어요. 진짜 체감 안 돼요. 절대 찍지 마세요. 여기서 쓸만한 스킬 이것도 찍지 마세요. 이거는 제가 고렙이다 보니까 스킬 북이 딱히 쓸데가 없는 것 같은데 하면서 찍었거든요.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밈이에요. 막 진짜 몇 올라간다 해야 되지? 이게 인벤에 나온 걸로는 고급 구를 찍으면은 오 퍼센트를 올려준다고 돼 있거든요.
그냥 찍지 마세요. 예, 일 퍼센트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가 모이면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일 퍼센트는 아니에요. 정신수양, 엠피. 아, 말할 것도 없죠. 엠피 흡수를 뽑는 순간 엠피가 의미가 없어져요. 제가 생각했을 때 지속에서 제일 좋은 건 이 스킬이에요. 이 스킬이 진짜 좋아요. 최대 에이치피가 일 렙당 십일 올라가는데 이게 무시를 못하는 게 뒤로 가면 포션이 퍼센트로 채워져요. 명인의 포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최상급 포션 뭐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를 회복해줍니다. 이런 게 있어서 이거에는 의미가 있어요. 이거에만 의미가 있는데 이것도 피케이에서 의미가 있어요. 사냥에는 딱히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전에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본인 레벨에 맞는 사냥터에서 쓰라고 했잖아요. 그런 사냥터에서 쓸 거면은 별로 필요 없어요. 이것도 보류하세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찍는 거는 나중에 스킬 북이 넘쳤을 때 제일 먼저 찍어야 할 패시브가 생명력 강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찍어야 할 게 백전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고레빗이라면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스킬 북이 썩어 넘쳐. 아, 못 찍어야 되지? 라고 하면은 생명력 강화 찍고 백전노장 찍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전투 스킬입니다. 이게 말이 참 많아. 일반에서, 그러니까 초급에서 중급으로 올라갈 때 엠피 소모가 너무 확 늘어나서 여러분들이 마나 감당을 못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구까지 찍어놓고 그 다음에 어차피 구에서 승급할지 말지 고르거든요. 구까지 골라놓고 그 다음에 승급을 안 시켜놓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엠피 소모량 보지도 않고 중급을 찍었기 때문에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정말 엠피 물약조차도 그 아깝다. 근데 확실히 그건 있어. 여러분들이 어차피 업적 깨면서 올 거면은 자기 랩보다 훨씬 낮은 애를 잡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엠피 소모 낮은 게 훨씬 좋죠. 그러니까 승급 안 하고 그냥 엠피 바뀌는 그 순간까지만 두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치만 물약이 필요가 없다. 자신이 엠피 옵션 흡, 그 엠피 흡수 옵션을 뽑았다. 그랬을, 그랬을 경우 물약값이 걱정이 없다. 스킬 우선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일격은 무조건이에요. 일격이 이 캐릭의, 이 직업의 필수적인 스킬입니다. 일격이 없으면은 사냥이 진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격을 먼저 중급을 찍으세요. 마나를 걱정 안 하시는 분들은 일격을 먼저 중급을 찍으세요. 일단은 일격, 환영검, 월광세도, 일순 격검 이런 애들이 중급으로 가면 옵션이 하나씩 붙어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치명타가 붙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뭔가가 붙어, 옵션들이 중급이 됐을 때. 그래서 효율이 바뀝니다. 그래서 일격을 꼭 올려주세요. 이게 얘 밥줄 스킬입니다. 그리고 강타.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강타 이 렙인데 저 같은 경우 강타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애매했어서 강타를 안 썼었어요. 근데 강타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원래 같았으면은 저는 이 강타 자리에 이 강타 자리에 조각 파괴술 늑대를 넣고 썼었거든요, 원래는. 근데 이 강타가 다름이 아니라 이 일순 격검 때문에 찍어야 돼요. 이 일순 격검이 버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조각사 하시는 분들이 오토 하다 보면은 이 캐릭터가 막 버벅거리면서 움직이는 걸 보셨을 거예요. 막 캐릭터가 버버버버버버버 하면서 움직이는 걸 보셨을 거예요. 오토 하시다 보면은. 그 스킬이 얘 때문이에요. 얘가 논타겟이어가지고 버그예요. 버그 한마디로. 그냥 이 스킬만 남았을 때 버벅거립니다. 지금 제 스킬에서 이 스킬만 빼고 쿨이 잠기면은 버벅거려요. 안 움직여. 움직이면서 막 이렇게 움직여. 그런 것 때문에 얘를 마지막에 찍어주세요. 마지막에 중급을 찍으세요. 제가 이거를 순서를 말하자면 일격 찍고 환영검 찍고 강타 찍고 조각 파괴술 찍고 일순 격검 찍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었을 때 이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 스킬 북이라는 개념이 여러분들이 평생 사냥하면서 계속 먹을 거예요. 나중에는 분명히 스킬 북을 상점에다 버리는 순간까지 올 거야. 그래서 이 스킬 북에 대해서 별로 미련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천천히 찍으셔도 돼요. 아, 나 패시브 찍었는데 이거 다시 키워야 되나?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바꾸시면 돼요. 일단 액티브부터 찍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패시브를 찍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찍지 말아야 될 거 찍지 마세요. 바위골렘은 저는 솔직히 중급이 되면 좋을 줄 알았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있어요. 조각사는요 근접캐잖아요. 레이드에 가면은 이 바위골렘이 여러분들의 동선을 엄청 방해할 거예요. 도망치고 싶어도 막고 있고 심지어 기절 면역에 기절 당하지도 않아. 이 바위골렘 데미지 막 육십, 칠십 이러는데 이걸고 있어. 결정적인 게 강타를 쓰잖아? 아래 스킬 등록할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없어서 절대 찍을 이유가 없는 애야. 피케이 안 할 거잖아. 여러분들 피케이? 그냥 레벨이 깡패인데 템이 좋아도 죽어. <laughs> 의미가 없어 진짜로. 그 정도이기 때문에 이 바위골렘 피케이 하실 분만 찍으세요. 저 같은 경우엔 고렙이잖아요. 고렙이니까 그냥 피케이 해도 돼. 왜냐면 내가 대부분 다 그거 깔고 가거든. 근데 피케이 하면서도 느끼는 게 나랑 동렙인 사람들은 그냥 빵 치면 죽어버리니까 의미를 못 느끼겠어. 제가 그냥 찌르고 이러는 게 오히려 더 낫다. 치명타를 보고 잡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바위골렘에 일도 투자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쓰레기예요. 절대 찍지 마시고요. 오히려 이 화산하고 이 낙뢰가 생각보다 좋아요. 여러분들 이 화산하고 낙뢰가 조각상도 들고 막 좀 스킬 쿨도 삼십 초나 되는데 이거 어디다 쓰지? 이러는데 생각보다 좋습니다. 특히 혼돈의 던전에서 몹몰이 사냥이 의도치 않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해서가 아니라 난이도가 올라가면 몹들이 뭉쳐있어요. 막 한 네다섯 마리씩 뭉쳐져 있거든. 그런 데에서 이 월광세도로 긁어주면서 저걸로 남은 걸 마무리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얘네가 없을 때 세면은 이거 두 개로 몽몰이 한 걸 그냥 잡아요. 그래서 얘네는 중급을 찍어줘야 돼요. 액티브는 정-, 결과적으로 다 먼저 중급을 찍을 겁니다. 근데 이 일격, 그 다음에 환영검, 그 다음 강타 이순 하시고 일순 격검을 찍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근데 저는 일순 격검 찍기 전에 이 늑대를 찍는 거를 추천을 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토를 돌린다면은 일순 격검을 찍으세요. 근데 본인이 자기는 플레이도 많이 한다 이러면은 얘도 먼저 찍으세요. 얘가 중급이 되면서 올라가는 퍼센트가 되게 높아져요. 제 기억에 맞으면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던 것 같은데, 이 치명타가 얘를 쓰고 하냐 안 쓰고 사냥하냐랑 이 치명타가 눈에 띄어요. 아, 치명타 확률이 생각보다 엄청 크네? 이 생각이 들 정도로 크리 확률이 바뀝니다. 그리고 레벨 차이가 많이 나면은 크리도 잘 뜨는 것 같아. 어, 아무리 생각해도 크리가 너무 잘 떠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은 이거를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격 찍고 일순 격검 찍고 환영검을 찍었었어요. 원래는. 여기에 얘가 치명타 감소가 있어. 십 초 동안 범위 내 대상에 치명타 육 퍼센트 감소가 있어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앉아서 게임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찍었어요. 근데 이것도 하루 이틀이지. 내가 레벨이 백십칠이 되니까 한 마리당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르는데 혼자 셀프로 사냥하기 너무 빡세요. 하드합니다, 게임이. 그래서 일순격검을 냅두고 환영검을 먼저 찍었어요. 환영검 같은 경우에는 얘 스킬이 십육 퍼센트가 증가해요. 그, 아니 십사 퍼센트가 증가해요. 크리가. 이 크리 증가를 해서 이 환영검이 크리가 올라갑니다. 이게 왜 환영검을 먼저 찍었냐면은 그래야지 이 스킬 쿨이 아름답게 돌아가요. 보세요. 육 초죠. 그 다음입니다. 팔 초예요. 그 다음에 강타를 쓰겠죠? 그 다음 육 초예요. 그러면 다음이 스킬이 들어와요. 이런 식이에요. 이러다 보면은 또 S가 돌아오죠. 그럼 또 강타를 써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오토 세팅이 이거예요. 지금 이 세팅이 저는 조각사한테 제일 사냥하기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레이드를 가셔서 여러분들이 딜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여러분들 보상이 올라가지. 그러기 위해서라도 액티브를 더 찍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세 개가 일 등으로 되죠. 이 일순 격검 같은 경우에서 레이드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스킬 많이 봤을 거야. 그 모-, 보스 몹이 이러다가 길게 모아가지고 빵 치면서 빨간 칸 다 게이지 차면은 빵 치면서 넉백 팍 시키는 스킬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스킬 맞을 때 앱 얘를 눌러서 뒤로 넘어가시면 피할 수 있어요. 이게 좀 좋아요. 물론 각도가 맞아야 됩니다. 각도가 맞았을 때 그런 용도로 좋지, 사냥했을 때는 딱히 그냥 마무리 용도밖에 안 돼서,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뒤로 빼시는 걸 추천합니다. 만약에 오토 하신다면은 자동 사냥 위주라면은 일순 격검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월광세도 여러분들 이것도 많이 고민될 거야. 이거를 투자하기에는 얘네 먼저 찍어야 되는데 얘 어차피 이백 초에 한 번 쓰는데 이걸 먼저 찍어야 하나? 이 생각이 들 거예요. 방금 말한 일순 격검까지 찍으시면요, 강타, 늑대, 일순 격검을 중급까지 찍으시면은 그 다음에 월광세도 중급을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 중급 구를 올려주세요. 이유는 이 월광세도가 여러분들 레, 지금은 상관없는데 나중 가면요 한 방이 안 나요. 그 퍼뎀이 약해서. 그리고 얘네, 얘가 중급이 가잖아. 굉장히 효자 스킬이 돼요. 레이드고 뭐고 그냥 사냥에서도 단체몬 만났을 때 두려움이 없어. 근데 단체몬 만나는 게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거든. 몬스터 많은 경우가 흔하지가 않아. 딱 이백 초에 한 번 쓰기가 적당해요. 예. 만약에 그런 곳, 그런 구간이 여러 곳이다. 그러면 이제 화산하고 낙뢰하고 돌아가면서 쓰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심지어 얘도 범위기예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그런 거기 때문에 얘도 중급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얘네 중급을 찍어주시고 구를 찍으세요. 이거 구를 찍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타 구를 찍을 예정이에요. 방금 말한 이유로 강타 구를 찍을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키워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일단 어차피 자동 사냥이든 아니든 이 스킬이 제일 좋아요. 예. 이거는 다른 분들 뭐 여러 여러분들이 아는 뭐 다른 뭐 방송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고렙분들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는데 이건 확실해요. 패시브는 쓰레기예요. 예. 패시브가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피케이가 아니라 사냥에서 좋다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예. 정말로 효율이 쓰레기예요. 저게 효율이 좋으려면 레벨이 엄청 높아져서 민첩 스탯을 엄청 땡겨와야 돼. 그때 초기화 하세요. 예. 그때 초기화 하시면 됩니다. 그때쯤이면 여러분들 백만 골드 우스워요. 저 지금 골드가 지금 이천이백만 골드가 있어요. 예. 이 골드 진짜 빨리 벌려요. 저가 오늘 하루에 번 돈이 천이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아이템이 팔려서 또 오백만 원 벌었고. 그런 식이라서 이 천이백만 원을 제가 아이템을 팔아서 번 게 아니에요. 그냥 업적 깨면서 벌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나중 가면은 이런 업적으로 돈을 버는 게 유일한 돈 버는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도 천천히 올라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렙 대 던전이에요. 여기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줘요. 그렇게 안 오르기 때문에 더 천천히 하셔서 천천히 즐기면서 그 막히는 구간 없이 올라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안녕.